찬송 391장 391장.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안전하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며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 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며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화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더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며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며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22장 6절에서 11절까지, 6절에서 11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6절 합니다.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러져 들으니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아멘. 교재는 68페이지 2일차 바울의 회심.
5번 바울이 회심에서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던 하나님에 대한 진리는 무엇입니까? 바울이 다메섹 가는 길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죠. 그리고 그것을 자기 마지막 예루살렘에서 붙잡혀서 변론하는 그 틈새 거기에 복음을 전하는 내용으로, 간증으로 그거를 몇 번 씁니다. 참 신기해요. 몇 번 쓰는데, 자, 오늘 5번에 보면은 여기서 회심했을 때 만났던 하나님에 대한 진리는 무엇이냐라고 했는데요. 7절에 보면은요. 7절에 보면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주님으로부터는 어떤 음성이 들려왔습니까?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사울이 박해했는 사람들은 누구였지요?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들이에요. 사울이 박해했던 사람은 그냥 예수를 믿는 사람이었어요. 사람에 대해서 박해를 했어요. 그런데 사울이 알게 된 건 뭐였냐면, 왜 네가 나를 박해하느냐. 예수님을 믿는 사람하고 예수님하고 같다는 거예요. 이게 엄청난 충격입니다. 우리가 여기에 이 진리를 깊이 깨달으면요, 사실 무서울 게 없고, 그 다음에 이 진리를 깊이 깨닫잖아요. 그럼 굉장히 또 무서워요. <laughs> 둘 중에 하나죠. 굉장히 삶이 무섭고 그 다음에 무서울 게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으면 내가 곧 예수님과 함께하는, 내가 누구에게 무슨 말을 들어도 그건 내만 듣는 게 아니고 <laughs> 주님, 내가 누구에게 맞아도 내만 맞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맞으시니까. 이 예절함을요, 여러분. 그래서 그 진리를 바울이 깨닫죠. 얼마나 충격받았을까요? 이때 받은 충격 때문에 바울이 그렇게 두들겨 맞고 죽을 위험이 있어도 생명만 붙어 있으면 그 다음 또 가는 거예요. 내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할 때 주님을 그래 박해했는데 이 정도 내가 두들겨 맞고 아픈 거는 별거 아니다 하면서 또 일어나가 걸어가는 그 바울의 일평생을 보게 되죠. 뒤로 넘어갑니다.
6번 바울은 예수님과의 만남을 설명하며 어떤 진리를 깨달았다고 합니까? 예. 방금 또 이야기했습니다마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다. 그리고 그런 어떤 진리를 깨달았고요. 뭐 5번, 6번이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자, 7번으로 가볼게요. 요한은 하나님과 개인적인 만남을 통한 삶의 변화를 설명합니다. 다음 구절이 보여주는 회심의 면면을 설명해 보십시오 라고 했는데, 회심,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서는 것을 요한복음에서는 어떻게 얘기하느냐 라고 했을 때 요한복음 1장 12절 우리가 잘 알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 영접하는 거하고 예수님을 믿는 거하고 같아요. 그래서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 믿어요? 예, 믿습니다. 그 예수님을 믿는다는 자체가 뭐냐면은 영접한 거예요. 받아들인 거예요. 어디에 영접했느냐? 그러니까 성령님이죠. 성령님. 보이지 않지만 내 영으로. 내 영이 눈에 보이나요? 나도 안 보여요. 그런 것처럼 믿는 것이 영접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파워, 능력이 주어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요한복음 3장 3절에서 18절까지 쭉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셨죠. 그죠? 거기 뭐 3장 3절에 보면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거듭난다. Born again. 두 번 태어나야 된다. 다시 한번 태어나야 된다. 그러니까 니고데모가 그러면은 다시 엄마 뱃속에 들어가야 됩니까? <laughs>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다. 우리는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되는. 아, 요 단계가 참 어려워요. 쉬운 것 같은데 어려워요. 정말 막 예배당을요 2년 3년 출입을 하고 막 성경 공부를 해도, 아니요, 한 30년 40년 50년 해도 이 영접이 안, 믿음이 안 돼요. 거듭나지가 않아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기적입니다. 하늘과 땅이 두 번 쪼개지고 창조되는 그런 어떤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곳에 있는 거예요. 엄청난 거죠. 자, 8번.
사도행전을 공부하는 동안 여러분은 개인적으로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셨습니까? 여러분은 뭐 사도행전 공부하기 전에 개인적으로 예수님을 영접들 하셨죠. 자, 이 공부가 여러분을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도록 도와주었습니까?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사람에게 격려가 될 수 있었다면 동아리에서 나누십시오. 우리는 자랑은 하기는 쉬워요. 그죠? 자랑하기는 쉬워요. 그러나 우리가 사람과 사람과 만날 때 그래서 교회 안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말씀과 말씀으로 만나야 돼요. 이게 내 스타일이다, 뭐 이래가 이렇게 아니라 말씀과 말씀으로, 말씀의 동아리. 제가 계속 이 아쉬우면서도 다 앞으로도 하고 싶은 게 바로 이거예요. 말씀으로 나눔. 우리 성도들은 말씀으로 나눠야 돼요. 그 모여서 자기의 그 말씀으로 하나님 만났던 경험들을, 이번 주에, 그러니까 저도 이 사도행전 말씀을 하면서 주님을 더 깊이 만나죠. 그리고 기도 제목도 나오게 되고, 그 만난 말씀이 나의 목회에 또 어떤 가야 되는 전략들도 구성을 하는 등등 그런 거에 나와요. 그리고 요번에 바울 사도가 예루살렘으로 가면서 제가 배울 수 있었던 것은 뭐냐면은 틈새를 딱 포착하고 붙잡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요 틈새는 찰나거든요. 막 1년 어떤 목회 계획도 잡아요. 잡지만 목사님 절대 안 돼요. 요 틀 벗어나면 안 돼요. 그거는 무지에서 나오는 소리예요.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 1년 중에서도 어떤 틈새를 팍 붙잡아야 되는 그런 거예요. 그런 그거를 저는 요번에 많이 사도행전을 하면서 깨달았어요. 그래서 기도하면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해야 되겠다. 여러분들도 이제 이 CBSI를 꾸준히, 왜냐하면 CBSI는 초신자들 누구와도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질문이 다 있거든요. 질문이 다 있거든요. 꾸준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9번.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께 처음 질문한 것은 무엇입니까? 8절이죠. 너무 재밌어요. 8절에 보면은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조금 표현을 이렇게 완곡표현으로 했습니다만 원래대로 하게 되면 그거죠. 당신은 누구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아유, 얼마나 당황했을까, 그죠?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 꼭 명심해야 되는 것은요, 우리 주님이 나를 늘 따라다닙니다. 나와 늘 함께 하십니다. 한 번도 나를 떠난 적이 없다는 거예요. 앞으로도 주님 앞에 이를 때까지 나를 벗어나시지 않을 분이 주님이셔요. 예. 그런데 그 주님을 낯설게 만나면 안 돼요. 누구십니까가 아니라 우리는 매일매일 기도와 말씀 속에 있다가 보면 늘 주님을 친근하게, 친밀하게, 주님 누구십니까가 아니고 이제는 주님, 주여 하고 이제 이게 대화할 수 있는. 자, 마지막 10번 바울의 두 번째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질문에 대한 10절이죠. 10절에 보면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무엇을 하리이까? 예수님을 만난 바울의 가장 첫 번째 질문이 뭐냐면, 주님 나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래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그래서 여기서 야고보서와 이제 적용해보라 그랬죠. 야고보서의 2장 17절에 보면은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그래서 믿음 자체는 행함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면 우리는 주님 이제 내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뭐 해야 되는 거는 잘못해온 거 회개라는 것은 입만 하는 것이 아니고 내 행동 자체를 끊어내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따라 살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굉장히 용기를 얻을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내가 오늘 누구에게 이 복음을 전하다가 쓴소리를 듣고 안 좋은 소리를 들었어도 내 혼자 듣는 게 아니다. 주님이 듣고 우리 주님께서 반응을 하시는 거죠. 주님께서 반응합니다. 내가 뭐 원수처럼 취급받는다 할지라도 주님이 그 일을 다. 그래서 오늘 이 하루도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인하여서 용기 있게 살아내는 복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 또 이 새벽을 열어주시고 또 한 날을 우리에게 선물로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한 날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 어떤 작품을 만드시려나이까. 오늘 이 하루도 멋진 작품 주님과 함께 하는 그 날을 많은 이들에게 간증하며 증언하는 복된 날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